먹는 거?
어.
냄새만 맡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같이 먹어야 맛있나?
어, 잘라서 먹어, 잘라서.
잘라서?
굳이 한 입에 다 넣으면 살살 잘라줘.
이거 냄새가 생각보다 별로 안 나네. 잘라줘. 이거 먹어라. 그래.
야채랑 같이 먹어, 야채 맛있어.
그래. 내가 원래 두부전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자, 제일
도전. 야, 야, 튀김 맛 한 개도 안 나. 진짜 그냥 두부튀김인데?
생각보다 먹으면 냄새 안 나지 않아?
아니, 냄새가 그냥 한 개도 안 나. 먹어봐봐.
우와, 크다 진짜. 버블티의 원조 버블티를 먹어볼게요. 어, 이거 만지는 느낌 이상하다? 버스를 소개할게요. 빠라바라빠 빠라바라. 요괴들이 정말 많네. 샌드위치, 샐러드, 요거트, 커피, 나이차. 로스트네요. 오, 로또. 아, 앞머리 맺힌 소다.
진짜 맛있다. 진짜? 아니, 이거 껍질 까서 먹으면 되겠다.
그니까 잘 까지는
아, 이거 그냥 먹어도 된다 했지? 다음 대기.
오, 거의 일정한데.
많은 것 같기도 하고. 원래 파 있었나?
응.
파는 왜 있는 거지?
이거 두 개는 그냥 올려주는 걸걸?
응, 응.
너네 이거 가- 맛살 없잖아. 그러면 그냥 그 바구니대로 올려. 야, 근데 바구니대로 안 주면은 그건
미쳤다리. 어.
아야.
맞아.
이거 안 덮일 것 같아, 그지?
어. 어? 어? 어, 근데 지금 한국 같아.
진짜 한국 같아. 얘는 될 것 같지 않냐? 쟤?
쟤 한번 눌러봐. 너 아예 재래 시도 안 했구나, 참.
이거 한 번에 십이야?
어. 싼 거지, 솔직히.
이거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제발. 아,
근데 안 될 것 같아. 계속 이럴 것 같아.
비가 와요. 너무 대박. 원해, 원해. 원해 불이 튀어요. 원해, 원해.
Spicy? 네. 오케이. Spicy. 아. No, no, no. 너 내라고 하지 않았어? 나는 슬라이스로 잘라주냐고. 아. 알, 알림이다. 세 마리야. 우와, 귀여워. 넣으세요. 이거는 왜 빨리 안 먹지? 내가 훨씬 먼저 끝내네. 그러게. 너 제일 세게 한 거 아니야? 아니야. 중간이야. 나 세게 해서 그런 거 같아. 나는 야채를 그렇게 많이 넣지 않을 거야. 고기 이거 먹어. 어차피 하나 더 나오니까.
어, 나름.
아, 비와 냄새.
이거나 사야지. 응.
여기 근처에 있어? 은행?
응, 있긴 있어.
이거 봐.
여긴 뭐야? 여기 약간 기념품 샵 같은 거 아니야? 근데 먹을 거만 파는데. 그러니까 먹을 거 더 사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저런 데서 사는 거보다. 근데 너 이제 메이커 있는 데 다 샀으니까.